이번에는 의자 한번 해보겠습니다.
그러니까 나눠주시지 뭘 까먹게
자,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. 네. 자, 여기 실장님 설명 한번 부탁드릴게요.
그러니까 Ant chair를 모티브로 한 의자는 맞고요. 잉글랜드에서 나왔던 거고 2000년대 초반 제품이에요. 보통 이제 학교나 관공서 용도로 나가는 거고 보통 유럽에서도 시세가 보통 10만 원 후반대 나와요.
자,
안에 다 밑에 바닥에 연식이랑 다 적혀 있어요.
저 사람이 옮기지 않나 봐.
자, 개당 가격 요거 5만 원부터 할 거예요.
다 설명하면.
네. 5만 원부터 할 건데 딱 두 개만 할 거예요. 저희가 어떻게 여러 개 있어요. 여러 개 있는데 너무 아까워가지고 딱 두 개만 할 건데 개당 한 개, 개당 한 개씩 해볼게요. 5만 원. 네. 5만 원의 의자 필요하신 분. 오늘 의자는 안 되겠다. 하지 말자. 의자는 하지 말자. <laughs> 뭔가 다행이기도 해.
씻고 갈 데가 그러니까 자동차 끌고 와야지.
네. 네. 로크님, 저 안에 있는 컵들 있잖아요. 전부 다 갖고 와주세요. 잠시만요. 네. 안에 있는 컵이랑 그릇 하기 전에 먼저 그러면은 요거 장식품부터 하도록 할게요. 네. 자, 두 개 3,000원. 3,000원. <laughs> 네. 아유, 앉아서 뭐 하시는 거예요? 3,000원인데. 4,000원 못 불러요? 네, 4,000원 없어요? 4,000원? 네.